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코인, 무비블록인데요. 자, 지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세 잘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4% 정도 상승 중에 있고요. 현재 가격은 8.74원인데요. 자, 지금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무비블록 다시 한번 스위치 챙겨 갈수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꼭 집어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저와 같이 무비블록 스위치 챙기러 가보시죠. 자, 그동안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이렇게 한동안 조정받던 코인 시장, 최근에 4천만원대 시원하게 돌파 이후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있었던 요 FNC 회의에서도 금리가 다시 한번 동결이 되면서 비트코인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지금 4600만원 부근에서 4800만원대 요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나오는 건 당연하다고 이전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습니다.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려면 한 번에 쭉 가지 않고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현재 4,800만원대에서 4,600만원대까지 내려왔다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 달 12월 이 마지막 FOMC 회의에서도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더큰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자, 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호재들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 절대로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만 가지고 이 코인 시장 타점에 아무데서나 막 잡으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항상 대의적인 이슈들, 악재든 호재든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을 할줄 아셔야 하고요. 또이 코인들 급등이 나오기 위한 호재들은 또 언제쯤에 나올 것인지 이런 내용들 항상 체크하시면서 전략을 잘 짜셔야 손해를 보지 않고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4,600만 원 부근에서 왔다갔다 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 여기서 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바로 이 현물 ETF 승인 이슈입니다. 자 지금 블랙록이 신청한 이 ETF가 미국 중앙예탁청산기관이 이 DTCC에 상장되면서 잠재적 승인을 의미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상승에 또한몫 했습니다. 거의 승인이 임박했다고 볼수 있는데요. 자 블랙록 현물 ETF 최종 결정은 내년 1월 1일이고요. 자 블랙록의 SEC 승인을 얻으면 뭐 아크인베스트, 뭐 피델리티, 발칼리 등 이런 다른 현물 ETF도 줄줄 1승인데 전망입니다. 자 승인만 된다면 지금보다 비트코인 더 펌핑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앞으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한 대비를 또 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코인 시장 불장이지만 장기 투자보다는 짧고 굵게 즉 치고 빠지기를 잘 하면서 우리가 빠르게 수익 챙길 건 챙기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서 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잡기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대응 전략 자료집 아주 꼼꼼하게 정리해 왔습니다. 자 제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요 안에 있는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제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매 매수가부터 최종 목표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고요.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습니다. 자즉이 대응자료집 안에는 매수가, 매도가, 기간까지 이세 가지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왜냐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가격 전략 대응자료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대응 자료 받아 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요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른 유튜브 백날 찾아 보셔도 저처럼 매수가 매도가 콕 집어서 알려 주는 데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자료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줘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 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좀 늘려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